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죠. 음, 언제 많이 쓰죠? 예, 보통 모든 일이 조금 잘 안 될 때 쓰는 경향이 있어요. 아, 이거를 다 했는데 또 저런 일이 생겨? 산 넘어 산이네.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근데 비단 안 좋은 일에서만 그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사용되는 것이 아니에요. 좋은 일에서도 산 넘어 산이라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죠. 왜냐면 좋은 일이 한번 생기면 아, 거기서 마음껏 누릴 수 있으면 좋으련만 좋은 일이 생기면 바로 그 위에 더 좋은 일이 보이거든요. 또 그 일을 하고 나면 그 이후에 더 좋은 일이 보이거든요. 이게 동기부여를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성취한 사람은 계속적으로 동기부여를 하면서 그 모티베이션이 이끄는 대로 살게 되다 보면 일들이 축적이 돼요. 물론 그런 것으로 인해서 성공적인 삶을 이루어낼 수 있는 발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생은 언제 쉬겠습니까? 또 언제 감사함을 누리겠습니까? 나쁜 부정적인 일로 산 넘어 산이던 좋은 일로 산 넘어 산이던 우리는 그 순간 매순간 매순간을 감사하고 오직 주님께만 나의 모든 것을 아뢰 때 안정감과 평안함을 누리면서 살 수 있죠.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주님께만 의지하면서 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삶의 모습들이 첩첩산중, 인생은 괴로운 것뿐이다 라고 탄식하면서 얘기할 일밖에 없거든요. 인생은 괴로움이다 라는 말이 좋은 일 가운데서도 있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좋은 일들이 겹치면 시기 질투하는 사람 분명히 따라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옆에 있게 하는 것이 참 삶의 복인데 그렇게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팔 절 말씀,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심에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우매한 자들이 달라붙는데 간교하게 달라붙거든요. 나한테 친절하고 우호적으로, 그러나 그것이 속내가 아닐 수가 있는. 그래서 웬만해서는 본인이 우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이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라기보다 작정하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누군가 자기가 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면은 자기가 더 멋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그런 우매한 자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러한 우매한 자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하는 시편 기자의 기도처럼요. 그리하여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럴지라도 크게 염려하고 다툴 것이 아니라 그런 일은 주님께 맡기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 맡기지 아니하고는 그 일이 너무 크게 될 것이고, 우매한 자에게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다가 더 우매한 자의 속임수에 넘어갈 수도 있죠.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삶이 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산 넘어 산에 좋은 일이 일어나도 우매한 자를 만날 수도 있고, 또 그래서 또 힘든 일이 산 넘어 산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인생은 이쪽으로 긍정적인 모습으로 가다가 또 부정적인 모습으로 가다가 다시 또 긍정적으로 모습으로 가면서 삶의 굽이굽이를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삶 가운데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한다면, 나의 소망을 주님께 둔다면 행복하고 또 감사한 삶의 연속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